One, two, three, four. 우리 마음 열어봐요. 그분께서 함께 하시길 원해. 내 삶 속에 작은 비타민, 포켓 속에 커다란 세상의 바다.
하나님 사랑 날 위하여 하늘 영광 버리고 오셨네. 저 높은 별 넘어 낮고 낮은 땅 위에 갈보리 언덕 십자가 지시고 물과 피를 흘려 죽으신 주 나에게 생명의 길 보이셨네. 저 하늘 높이 올라가 내 사랑하는 주 만날 수 있을까? 저 바다 끝에 달려가 내 사랑 내 주님을 배울 수 있을까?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다함없는 그분 내 마음 모두 드리리. 나는 주의 것 주님 내 구주니 아무것 부족함 없겠네. 나 주 안에 살고 주님은 내 안에서 살리 영원토록.
저 하늘 높이 올라가 날 사랑하는 주 만날 수 있을까? 저 바다 끝에 달려가 내 사랑 내 주님을 배울 수 있을까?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다함없는 그 품 내 마음 모두 드리리. 나는 주의 것 주님 내 구주니 아무도 부족함 없겠네. 나 주 안에 살가 주님을 내 안에서 살리 영원토록.
안녕하세요. 어, 서준호의 classic 찬양. 어, 추운 겨울이 지나고 지금, 어, 따뜻한 봄이 왔는데 바람이 너무나 불고 황사가 너무 심해서 다들 감기 안 걸리시고 뭐 폐, 폐에 안 좋은 그런 질환에 안 걸리신지 모르겠, 모르겠네요. 어, 그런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셨어요. 제가 저번 주에 얘기했죠. 바리톤 서진호 씨를 모셨습니다. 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바리톤 서진호입니다. 아, 이번 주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된 저인데요. 제가 이번에 부른 노래는 아모르데이라는 하나님 사랑 날 위하여라는 곡입니다. 어, 이제 부활절도 이제 녹음하는 시점이 부활절이 전주인데요.
전날이죠. 네.
네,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, 하나님이 죽으신 그 이유를 알기 위해 또 저희들이 묵상하고 기도하고 성경 읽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이 찬양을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 또 저도 부르고 싶고 해서 이 찬양을 골랐고 오늘 녹음하고 여러분께 드리게 되었습니다. 아, 잘 들어주시고 또, 또 들으면서 감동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아이고, 이 찬양, 어휴, 고음이 장난 아닌데 어떻게 바리톤이 그렇게 고음을 잘 내요?
<laughs> 네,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라 어떻게 말을 드릴 순 없지만 <laughs>
와, 타고나셨나봐요.
네, 하나님이 저희들을 처음부터 빚으실 때부터 <laughs> 저희들은 타고난 거니까요. <laughs>
저는 근데 고음이 왜 타고 안 났을까요? 타고나지 않았을까요?
네, 밑으로, 위로 가지 못하면 밑으로 갈 수 있는 거니까요. <laughs>
그렇죠. 어, 오늘 어제가 금요일, 어, 고난의 주간에 그 예수님이 십자가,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이었는데, 어, 어제까지, 어, 이번 주까지는 절제하고 좀, 그러니까 인위적인, 인위적인 절제보다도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 주간 절제하면서 청취자들, 청취자분들이 사셨는지 궁금하네요. 어, 저는 한 주간 좀 절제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긴 했어요. 어, 제가 보려고 했던 그냥 컴퓨터랑 영화 그런 거 좀, 좀 더 줄였고요. 그 다음에 먹고 싶은 것도 먹긴 했지만 그래도 최대한 더 줄이려고 노력을 했어요. 어, 그랬는데 이제 내일이면은 또 부활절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, 진호 씨는 안 그랬어요. 저는 어렸을 때, 어, 저희 어머, 엄마가 초등학교 부활절만 되면은 계란을 팔십 개씩 삶으셨어요. 각 반, 우리 반 애들한테 한, 한 사람당 두 명씩, 두 알씩, 두 알씩 이렇게, 어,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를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진호 씨는 그런 거 없었죠?
집에서 하지 않고 이제 저희 집이 다 교회에 가게 되니까 교회에서 이제 저희들은 작은 교회였거든요. 그 작은 교회에서 이제 모여서 한 솥 이제 크게 한 세 판, 네 판 이렇게 해서 저희 교회들끼리 나누고 또 옆에 교회도 그냥 갖다 줘요.
어,
옆에 교회도 이제 더 작은 교회 그쪽에도 갖다 주고 또, 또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이제 전도의 역할도 하면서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기 이제 계란을 주죠. 이제 계란을 봤는데 아 그냥 알에서 태어나셨나? 왜 계란을 주나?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왜 계란을 주는지도 설명하고 또
<laughs> 어, 왜 계란을 주죠?
그 계란을 주는 이유는 부활의 의미도 있지만 그, 그 모든 고난과 겨, 고, 격, 역경을 이기고 이제 그 아래서 이제 그, 그 겉에 있는 그 표피가 저희들에게 보이는 그냥 달걀 껍질이지만 그 안에 있는 병아리에게는 엄청난 큰 역경과 고난이란 말이죠.
네.
거기서 태어나는 것 자체가.
예.
그러니까 그걸 깨고 나오고 그거를 이겨낸다는 거. 그걸 깨지 못해서 죽는 병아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근데 다 삶아버리네요.
<laughs> 아, 이게.
<laughs> 이건 농담 웃기려고 얘기했습니다.
네.
어, 오늘 곡이 Amor Dei. 이탈리아어인가요?
네, 이탈리아고 또 하나님 사랑 날 위하여라는 곡입니다.
네, 이탈리아어의 그걸, 예.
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곡은 이제 가사 자체가 부활절 노래는 아니지만 그 하나님의 사랑 또 죽으심과 또 갈바리 언덕에 이제 못 박히심 그런 것들을 이제 이제 얘기하고 그 사랑을 이제 표현하기 위한 곡입니다.
Amor, 그건 사랑이죠. 그리고 Dei가 하나님이고.
그렇죠, 신.
이탈리아어 중에 유일하게 아는 단어 중에 <laughs> 몇 안 되는 단어. 성악을 전공하고 있지만 읽을 줄은 기똥차게 읽는데 아는 건 많지가 않습니다. 아직까지는. 공부를 해야 되겠죠. 어, 오늘 이 하나님 날, 사랑 날 위하여 구자철 작사 작곡가님이, 아, 작곡을 다 하셨어요. 저는 처음에 이 구자철 그걸 보면서 축구 선수인 줄 알았어요. 요즘에 제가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 분데리, 분데스리가의 축구 선수인 줄 알았는데 정말 이렇게 훌륭한 곡을 쓰셨어요. 와, 들으면서 너무나 감동이 돼가지고 막 오른쪽 눈, 오른쪽에서 눈물이 살짝 날 뻔했어요. 그런데 어 <laughs> 살짝 날 뻔했어요. 어, 그, 그 아까 치면 그 이탈리아어가 아니고요. 라틴어입니다. 라틴어. Amor Dei. 옆에서 지금 어 반주자 선생님들이 그 옆에서 갑자기 그거 뭐야 검색해서 얘기해 주십니다. 그 옆에 있는 진호는 엄청 흥분해서 지금 웃고 있고 혼자. 자, <laughs> 그래서 넘어가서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하나님의 사랑 날 위하여 이 가사를 아, 어, 아까 지금 죄송합니다. 다시 아까 지금 제가 얘기하려 했던 게 뭐였냐면요. 어, 저 혼자 들으니까 제가 옆에서 라이브를 듣는데 너무나 감동적이고 너무나 은혜를 많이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원하시다면 이 녹음하실 때 청취자분들이 오셔서 같이 보셔도 돼요. 보시고 싶은 분들은 그 저희 게시판 거기에 글을 남겨주세요. 어, 그러면은 진짜 바깥에서 들으면 너무 비싼 노래인데 그냥 진짜 라이브로 공짜로 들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가사를 한번 제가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한번 서진호가 한번 읽어주실래요?
네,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
하나님 사랑 날 위하여 하늘 영광 버리고 오셨네. 저 높은 별 너머 낮고, 낮고 낮은 땅 위에 하나님께서 오셨네. 갈보리 언덕 십자가 지시고 물과 피를 흘려 죽으신 주 나에게 생명의 길 보이셨네. 저 하늘 높이 올라가 내 사랑하는 주 만날 수 있을까? 저 바다 끝에 달려가 내 사랑하는 주님을 배울 수 있을까? 하나님 사랑, 그 사랑, 다음 없는 그 사랑. 내 마음 모두 드리리. 나는 주의 것, 주님 내 구주니 아무것 부족함 없겠네.
그럼,
나 주 안에 살고 주님은 내 안에 살리.
어, 제가 이 가사를 보면서 진짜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. 저희를 너무 사랑하셔서 모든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보내셔서 이 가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 날 위하여 하늘 영광 버리고 오셨네. 예수님을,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보내셨어요. 그리고 저희를 너무 사랑하셔서 깨끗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. 저희 죄 때문에. 그런데 여기 저는 이 뒷가사가 너무 좋았어요. 저 하늘 높이 올라가 우리가 천국에 가서 내 사랑하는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? 그런 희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리고 또 저 바다 끝에 달려가 내 사랑하는 내 주님을 배울 수 있을까? 주님 한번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 가사를 보면서 정말 너무나 큰 사랑을 주신 하나님의 우리가 그 마음에, 그 품에 안기면 얼마나 행복할까. 그것을 향해서 우리는 나아가는 것 같아요. 그죠?
아멘.
그걸 위해서 지금, <laughs> 아유, 그것을 위해서 지금 저희는 열심히 찬양하고, 어, 주의 일을 하고 있는데, 더 많은, 지금 서진호 씨도 지금 찬양을 많이 부르시는데, 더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어, 저희를, 어, 이렇게 게스트들을 하고, 저희 학교 친구들하고 또, 또 있어요. 저희 성악하는 친구들. 저희들을 초대해 주세요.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. 무조건 달려가겠어.
<laughs>
네. 어, 그래서 오늘 서진호 씨를 모시고 찬양을 들었는데요. 어, 지금 무엇을 하고 있죠?
서진호 씨는 지금 뭐, 뭐 하면서 사, 지내시죠?
아, 매주 주님 앞에 찬양 드리고 또 그리고 밖에 나와서는 또 저희들이 하는 일, 그러니까 성악가로서 또 지내는 오페라를 하고 있는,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오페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, 준비하고 있죠.
네.
그때 마르첼로를 하고 있죠. 지금 라보엠 저희가 예당에서 오월 삼일 날, 어, 라보엠을 하는데,
예술의 전당 오페라 하우스에서 이제 오월 삼일 날 라보엠이, 푸치니의 라보엠이 올라가게 되는데, 그때 저는 마르첼로라는 역을 하고 있고 여기 계신 서준호 선생님은 골리네라는 역을 하고 계십니다.
그래서 골리네를 하고 있습니다. 네.
그래서 이제 맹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이제 부활절이 다가왔고 저희들이 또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기 위해 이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
어, 앞으로 서진호 씨 그 계획은 어떻게 돼 있어요?
아, 제 계획은 이제 제가 지금 섬기고 있는 교회는 아주 작은 교회입니다. 삼사십 명 정도 모이는 작은 교회에서 저는 섬기고 있는데 그 교회를 이제 점점 키워서 제가 찬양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찬양을 공감할 수 있는 교회로 만드는 게 제 첫 번째 소명이고 소망이고, 또 이제 여기 계신 서준호 선생님과 여러 성악가들과 함께 이제 팀을 만들어 작은 교회, 큰 교회, 또 멀리 있는 교회든 어디든 가서 찬양을 하고 기쁨을 나누고, 어, 그렇게 하는 것이 일단 저희 올해의 소망이자 목표입니다.
어, 오늘 녹음하면서 좋았던 점과 조금, 어, 아쉬웠던 점이 뭔지 얘기 좀 해주실래요?
좋았던 거 이렇게, 이렇게 성가곡을 녹음할 수 있는 기회가 성악가들한테 그렇게 쉽지 않죠. 자주 찾아오는 기회도 아니고 그런 것들이 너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저의 노래를 위해서 준비해 주시고 그런 것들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고 신나고, 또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은, 어, 아쉬운 점이라고 느끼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걱정일지 모르지만 이게 저희들만 이렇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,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같이 들었으면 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은 좀 있습니다.
어, 좋네요. 저희도 그런 소망을 가지고 계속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. 청취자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, 어, 더욱더 그 비전을 가지고 같이 협력하여 기도해서, 어, 하나님의 영광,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저희 다 같이 힘쓸 수 있게, 저희들만 듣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, 저희가 받은 사랑이 너무나 크잖아요. 그죠? 그 사랑을, 어, 받았는데 전해줘야 되잖아요. 못 전해주면은 안 돼요. 근데 그 받은 사랑을 그 사람한테 다시 주는 게 아니라, 저는 그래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그 사랑을 제가 혼자 독식하는 게 아니라, 저는 이제 그 받았던 그분들한테 받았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, 사랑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나 사랑을 받더라도 어, 그 사랑을 사랑을 받던 사람들에게도 또 전해주는 그런 사역을 저는 항상 제 마음속에 가지고 있거든요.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같이 협력해서 기도해서 어, 한 주 한 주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세요. 그러려면 이 에바다 채널을 더욱더 홍보를 많이 해주세요. 아, 그리고 이제, 어, 이제부터 테스트, 그, 성경 사십이 주 프로젝트 그 테스트가 이제 시, 오늘부터, 아니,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다시 이제 시작됐거든요. 처음부터. 그러니까 성경 통독, 어, 회원 가입도 하시고, 회원 가입 돈 안 냅니다. 무료입니다. 그러니까 같이 그냥 하루에 세 장, 네 장, 그래서 사십이 주를 같이 통독하는 그런 사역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. 그걸 많이 읽고 또 한 번 더 하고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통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서 다 같이 댓글 남기고, 저도 이제부터, 어, 성경 사십이 주 그 프로젝트에 참가해서 오늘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너무나 감사하고요. 마지막으로 인사 좀 해주세요.
네, 저는 오늘 이렇게 한 곡 부르고 가지만 또 다음에 나와서 더 좋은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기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앞으로 자주 있을 겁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